네, 오늘은 레고 아처 타워를 만들어 볼 겁니다. 네, 먼저 요거 바로 이십, 아니지, 십육 개를 준비하시고요.
생강마을 사람들의 엄청난 금배지 주인공.
요런, 요런 거를 두 개 준비하세요. 그리고 저런 것을 네 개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음식이요, 우리 간식이요, 건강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런 것을 어디 갔지? 이런 것을, 잠깐만, 어디 갔지? 이런 것 하나, 둘, 네 개를 준비하세요. 저 한 개 잊어버렸는데요.
몸에 좋은 건 알지만 생강의 아리달달한 매운맛 때문에 꺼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한 개를 잊어버렸습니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군요. 자, 먼저 이렇게 요거를 어, 잠깐만요.
그런 사람들의 공격도 살아남는 게 이 편강이랍니다.
요걸 이렇게 밑부분으로 끼워줍니다.
편강은 생강을 얇게 편을 썰어서 끓는 물에 데쳐서 만듭니다.
아, 잘 보이게 해줄게요. 좀, 네, 이렇게 이렇게 꼽아서 네 개를 만듭시다.
데친 생강편을 넓은 팬에 올리고 설탕을 넣은 다음 계속 저어주며 설탕, 설탕물이 생강에 배어들면서
이렇게 만드신 분들은 이거를 네 개 만들어주세요.
채반에 하나씩 올려서 말립니다.
만들게, 만들 동안 감,
네, 이때가 제일 맛있을 때라는
만들게요, 좀.
정말 맛있게 드시네요.
오케이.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낀가지는 거지?
달면서 하얀 설탕물이 드러나니 달콤하면서도 알싸한 맛에 자꾸 생강을 안심입니다.
네. 바로 이렇게 만드신 분은
이건 가을에 걷어두었던 생강줄기입니다.
네, 요걸, 요걸 하나씩,
질기잖아요. 근데 삭혀야 질기지도 않고 음, 생강때가 씁쓸하고 그러니까 맛이 없어져서.
그리고 하나씩, 그리고 하나씩, 그리고 이렇게 돼서 그 위에
생강줄기를 수확해 도마에 걷어놓으면 자연에 천천히 발효가 되면서 삭는답니다.
요거를
이렇게 삭힌 생강줄기를 절구에 넣고 찌는데요. 섬유질이 완전히 분해될 때까지 곱게 찌어줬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요. 네, 그 다음 이렇게
힘도 들고 손도 많이 갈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주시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아초 타워가 완성됩니다. 네, 아천, 아천, 아천은, 아천은 이걸로 하죠.
물기를 완전히 빼고 한 줌 위로 뭉쳐 이걸 계약이라고 하는데요.
하나,
생선 요리할 때는 이 계약이 마법의 양념으로 불린답니다.
둘.